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상원이 잘 모자라.
When your soul is lonely, sad and blue, ain't got no love and shoulders to lean on. There's always a sunny side across the river. Take a ride, take a swim, and all your worries go away. Go across the river, and you'll be fine. Go counting winners right down the line. You'll be alright on the sunny side.
네, 안녕하세요. 준식입니다. 창식이랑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그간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거든요. 창식이도 사고를 아주 크게 하나 쳤었는데 일단 사이트 먼저 구축하면서 천천히 좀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으씨, 야, 씨.
When you're feeling lost in city life, ain't got nowhere to turn your winding wheel. There's always a sunny side across the river. Take a ride, swim, my friend, and paddle your guitar. Across the river, you'll be fine. Go counting winners right down the line. You'll be alright on the sunny side.
올여름 진짜 유난히 더웠잖아요. 구월도 꽤 지났는데 아직도 낮은 많이 더워서 그래, 평창이면 시원하겠지 하고 왔는데 아, 여기도 은근 덥긴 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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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제가 사실 이 캠핑장을 한 달 전쯤 한참 더울 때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카메라를 계곡 물가에다가 세워뒀는데 창식이가 뛰어다니다가 카메라를 계곡물에 빠뜨렸거든요. 야, 아, 씨. 아무튼 그래서 거의 이 주 정도에 걸쳐서 카메라는 거의 모든 부품을 싹 다 교체해서 수리를 했고, 렌즈는 수리하는 데만 거의 한 달이 걸린다 해서 아, 이제서야 캠핑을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산책이나 가자. 가자 가자. 산책하자 우리. 가자. 야, 창식이, 너 왜 신났어? 한 달 전에 창식이가 사고 친 자리가 딱 이 자리거든요. 삼각대를 여기 이렇게 세워놨는데 창식이가 쳐가지고 여기 밑에 떨어졌었어요. 야, 잘하자. 어?
아, 낮에 생각보다 좀 더워서 아, 이거 평창도 좀 별 수 없구나 싶었는데 아, 저녁 되니까 평창 클래스 나오네요. 선선하니 불멍하기 딱 좋은 온도입니다. 아, 이제 창식이 저녁도 챙겨주고 저도 이제 저녁을 좀 해 먹을 건데요. 오늘은 창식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닭을 먹을 건데 저는 이 계곡에 어울리는 닭볶음탕 먹어볼게요.
이제 양념을 거의 다 했는데 마지막 킥이 있거든요. 불닭 소스입니다. 아, 어. 먹어. 어. 맛있게 먹어라. 아, 이거. 음. 아, 아, 와, 아, 어, 아, 와, 와, 진짜 미친 건가? 와. 음. 아, 진짜 놀라운 맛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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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음, 아, 음. 창식이가 지난번에 계곡물에 카메라 빠뜨린 일뿐만 아니라 좀 세상이 저를 억까하나 싶을 정도로 좀 안 좋은 일들이 되게 많이 일어났어요. 어, 최근에 이제 제가 탈장 수술도 했고, 탈장 수술 이후에 빨리 회복하겠답시고 병원에서 이제 저염식 하라고 했는데 거의 무염식을 하다가 창식이랑 한여름밤에 산책하다가 저혈당 쇼크로 쓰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응급실도 다녀오고 좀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아, 나한테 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나 조금 심란한 상태였는데, 아, 이렇게 캠핑 나와서 시원한 계곡 물소리에 좋은 공기 쐬면서 맛있는 음식에 또 술 한잔 하니까 아, 그래도 뭐 살아야지 생각이 들면서 아, 힘이 납니다. 화이팅!
아, 야, 잘 자.
먼저 줘? 예, 알겠어요.
제가 요즘 폭군의 셰프 보는 맛에 한 주 한 주를 살아가는데 너무 재밌어요.
네? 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사원이 잘 모셔다던 게 다 어디 갔단 말이야? 잘 찾아봤어? 예, 구석구석 다 뒤져봤는데.
기름기가 적당히 도는 바삭하고 담백한 맛. 거기서 배어나오는 이 단맛은.
아, 먹어.
네, 이제 거의 여름 다 끝났고 여름 시즌 오프 기념으로 오늘 아침은 콩국수 준비했거든요. 콩물에 땅콩버터랑 콩가루 조금 넣고 마지막으로 저는 맛소금 넣어줍니다. 저는 콩국수에 설탕 이런 거 넣지 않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예요.
아, 이게 보자.